네. 생태 탐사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가 지금 있는 곳은 부천의 그 상동호수공원이라는 데거든요. 상동호수공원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공부할 만한 자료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가끔씩 이 상동공원을 찾고 호수공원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디딜방아, 옛날 디딜방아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물레방아가 이렇게 고향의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가는데 이 물레방아를 재현한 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뭐 새라든지 각종 새 이런 친구들도 뭐 곤충에서부터 많은 종이 저기 날라오죠. 그리고 여기 또 호수에 와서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문화 공간이기도 하고 친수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연자방아 돌리는 소입니다. 소가 이렇게 방아를, 연자방아를 돌리죠. 돌리는데 이게 소상을 만들어 놨어요. 소상. 그리고 천하대장군과 지하 여장군의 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곤지를 찍은 지하 여장군. 뒤에 보면은 우리 모과나무가 꽃이 이제 많이 폈다가 지고 있습니다. 지는 이런 광경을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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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란꽃도 지금 보았습니다. 이건 밀치꽃인가요? 아니요. 아직 꽃들이 아주 이쁩니다. 코리안 비보이가 굉장히 유명해서 저기도 비보이 상이 있더라고요, 저 앞에. 근데 여기 아주 연세가 조금 되신 분들이 지금 현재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주 멋지게 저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허리가 아주 유연해요. 네. 저분은 아가씨네요. 아가씨인데 유명. 여기 이제 논을 만들어놨어요. 옛날부터 논을 조성해요. 아이고, 이게 돌봄 치유 농장이네요. Care Plus Farm 해가지고 돼 있어요. 케어 팜. 예, 예.
아니, 형 써붙였네.
예. 예, 이게 이제, 아유, 예. 이 아로니아 종류 같아요. 아로니아. 잘 아시는 분들, 베로니아, 아로니아, 가로니아, 여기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저기 붙여놨는데 출입 금지가 되어 있어요. 문을 찰까닥 잠가놨어요. 예, 그리고 여기 또 띠, 우리 삐비라는 거, 띠가 이렇게 꽃이 폈어요. 띠 꽃이 폈네요. 삐비라고 했는데 옛날에는. 아이고, 공연 아주 이쁘게 잘하고 계십니다. 아주 공연 아주 멋지게 잘하고 계세요. 네. 공연 연습을 하시는 분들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이게 이제 논을 만들었는데요. 논을. 토요 농부학교, 무단, 무수확금지, 무단무 수확금지. 무단거는 수확을 하면 안 됩니다. 무가 쓴 무만 수확을 하고요. 무단은, 단무는 수확을 못한다고 돼 있어요. 작물의 주인이 있대요. 작물에. 예, 여기에 작물에 다 각 어린이집에서 와서 이렇게 생태 텃밭을 이렇게 만들었네요. 예, 제 어린이 동아리 이렇게 해서 기르고 먹고 나누는 공동체 문화입니다. 아이고, 새소 열매 학부모 열린 체험단 한라 어린이집, 백송 어린이집 여러 군데서 왔어요. 예. 야, 이건 아이원. 요새 애들이 얼마나 없으면 아이원입니까? 아이를 원한다는 뜻인지 아이가 하나뿐이라는 뜻인지. 인구 절벽 대한민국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게 이제 화살나무 이 순이 아주 맛있어요. 이게. 이래하면 아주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우리 가죽나무 우리 여동생하고 같이 채취를 해가지고 저희 집에 오셔서 이렇게 무쳐 주셨는데, 아, 맛있더라고요. 이제 꽃이 이렇게 녹색 꽃 자체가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네. 예, 이게 계란꽃 폈죠. 계란꽃이 뭐죠? 망초가 벌써 폈어요. 자, 이게 논 학교. 야, 이게 저 보면은 각 저 종이 있어요. 북흑조 뭐 이게 그 품종입니다. 품종. 저기는 뭡니까? 이렇게 또 품종 이름이 있어요. 생태논. 아, 여기가 바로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생태논입니다. 생태논. 예, 생태를 논하지 마라. 아, 여기 오지 않고는 생태를 논하지 마라. 그래서 생태논이고요. 아, 여기 이제 실제로 모내기를 합니다. 모내기를 하고 여기서 벼가 자라게 되는 겁니다. 자라게 되는 거죠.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작은 연못을 만들어 놓는 것도 큰 호수가 있으면서 또 작은 그 연못도 이렇게 주변에 만들어 놓는 것이죠. 그래서요. 예, 그래서 논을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보면요. 예. 찔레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직박구리가 우는 소리가. 와, 여긴 또 이제 벚꽃 동산입니다. 벚꽃 동산. 벚꽃 노는 곳이죠. 벚꽃하고. 직박구리가 방금 날아갔어요. 보면요. 예. 여기서 이렇게 트레킹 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오늘 우리는 상동호수공원에 제가 특강을 와서 이렇게 또 별도 방송을 또 합니다. 탄소 중립 시민실천 시농제 팜파티가 일어납니다. 봄바람, 봄바람. 참새들이 아까 막 들락거리는 거 보니까 이 집을 참새가 집진 표시가 나죠. 이렇게 새털이 막 날아다녀요. 토요농부학교. 예. 예. 정원 텃밭 있죠? 참새들이 여기서 목욕했어요. 예, 참새 목욕터입니다. 모래 목욕터죠. 철쭉이 펴서. 이게 저도 상토를 좀 구입해야 되거든요. 이번엔 오엽 산마라든지 몇 가지, 예, 특이한 작물들 우리가 분양해 줄 시기가 돼가요. 그래서 여기는 또, 향이 좀 나긴 나네요. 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은한 향이 나요. 은은한. 은은한 향이 납니다. 향이 은은해요. 아주 진하지 않은 향인데요. 이게 또 농사 텃밭 청춘농장, 예, 농부학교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아주 공원이면서 칠엽수. 칠엽수 열매가 아니라 잎사귀가 나왔어요. 좀 있으면 이제 꽃이 피겠죠. 이 칠엽수가요. 꽃이 피게 되겠습니다. 칠엽수. 예. 측백 열매도 이렇게 맺기 시작했어요. 자, 이거는 더 온실이에요. 온실인데, 저렇게 그 열대 성 식물들을 겨울에 모아놓은 곳이네요. 예, 호수 쪽으로 왔습니다. 호수 쪽으로 지금 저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물이 가득 차진 않았는데 이쪽에는, 예, 호수, 부호수 옆에 새끼 호수가 하나 낀 게 있어요. 보면은, 예. 아우, 뜨거워요. 지금 뜨거워서 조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낯을 제가 좀 가립니다. 낯을 가려요. 자, 새로운 분들을 보면, 자, 부천 호수식물원이네요. 부천 수피아 해가지고, 예, 호수식물 부천 Lake Botanic Park인데요. 이게 보니까 이용 안내가 있는데, 예, 아이고, 어느 날이 장날, 어느 날이 아니라 매주 월요일 휴무입니다. 월요일 아닐 때 다시 또 한번 와야 되겠어요. 아주 오늘 보니까 만화박물관도 휴무고 휴무 있는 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여기 오겠습니다. 아이고, 어린이 귀여운 부천 8경, 부천 8경이 있네요. 8경 앞에 저도 한번 포즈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 예. 자, 부천 8경에 있는 부천 8경만 한번 나오게 볼까요? 자, 이 친구가 한번 나오고 부천 8경. 자, 고요. 여기도 벤치가 있네요. 여기 또 식물원 있어요. 호수공원 이쪽으로 한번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부천 상동 호수공원에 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또 제한된 시간이 다 돼가거든요. 그러면은 멘트로 하면은 생태 호수 탐험학자 이학영 박사가 지금 부천 상동 호수공원에서 여러분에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